지난 8일 80주년 기념관에서 선진국방연구 추계학술대회가 개최됐습니다. 본교와 경남대학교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번 행사는 방위사업 분야 학술교류 확대와 우수 연구 성과물 공유 및 확산을 위해 열렸습니다. 개회식으로 시작된 행사는 미래 안보환경 변화에 따른 국방 방위산업 발전 전략을 주제로 강의가 이어졌습니다. 먼저 기조 강연으로 최성빈 박사가 한반도 안보환경 변화에 따른 방위산업 이슈에 대한 내용으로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이어지는 강의는 국방정책, 국방기술융합, 방위산업이라는 소주제로 크게 세 가지 세션으로 나뉘어 진행됐습니다. 세션별로 네 가지로 준비된 강의는 프로그램당 구두 발표로 30분간 진행된 뒤 10분간 질의응답 및 토론의 시간을 가지며 총 40분의 시간으로 채워졌습니다. 한반도 국가안보에 큰 변혁이 일어나고 있는 지금 4차 산업혁명에 발맞춰 발전하고 있는 기술들이 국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KWBC 정길웅입니다.